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건강 조심해요. 그래도 씩씩하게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10월 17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예수님 경배합니다. 찬양 부를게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10월 주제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예배를 위해서 이선혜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이들이 주님 앞에 나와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더 자고 싶고 놀고 싶기도 한 주일 아침에 이렇게 영상으로 주님 뵙기 위해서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쁘게 여겨주세요. 가을이 접어들며 지난주보다 더욱 날씨가 쌀쌀해지고 일교차가 큰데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허락하여 주심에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각 가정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우리 아이들이 저지른 잘못이 있다면 반성하고 그 잘못을 깨닫는 바른 유치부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부모님께 투정 부리고 친구나 동생들에게 양보하지 않고 누군가를 미워하기도 하였습니다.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아이들이 마음속에 미움보다 사랑이 넘치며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한 남들에게 넘치게 사랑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다 같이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을 기원합니다. 아이들과 만나서 전처럼 반갑게 포옹도 하고 서로 손을 잡고 기쁘게 찬양드릴 수 있는 옛날로 돌아갈 수 있길 간절히 간구합니다. 또한 각 유치부 가정과 선생님들, 전도사님 가정에 건강 허락하여 주셔서 코로나19와 그 외 많은 지병들로부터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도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께 힘 주셔서 아이들이 예배로부터 하나님 말씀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오늘도 예배 가운데 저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0월 주제 찬양 참 아름다워 다 같이 부를게요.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도행전 9장 27절 말씀. 아멘. 함께 복음을 전하는 친구. 여기는 예루살렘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지내고 있었어요. 뚜벅뚜벅 그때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벌벌 떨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이 왜 왔지? 혹시 우리 잡으러 왔나? 우리 빨리 도망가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 도망가려고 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저는 달라졌어요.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 아무도 나를 안 믿어주지? 바울은 속상했어요. 그때였어요. 성큼성큼 바울에게 한 사람이 다가와 손을 잡아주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바나바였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달라졌어요. 그런데 아무도 저를 믿어주지 않아요. 그러자 바나바가 말했어요. 걱정 말아요. 저는 당신의 말을 믿어요. 이제부터 함께 복음을 전해요. 바울과 바나바는 친구가 되었어요. 그리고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했어요. 바나바는 바울을 데리고 제자들에게 갔어요. 여러분, 바울을 데려왔어요. 제자들은 바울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아니, 바나바, 바울은 우리를 괴롭혔던 무시무시한 사람인데 왜 이 사람을 데려왔나요? 바나바가 대답했어요.
제 친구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일꾼이에요. 우리 함께 힘을 합쳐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자 깜짝 놀랐어요. 하지만 바나바의 말을 들으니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어요. 그러자 바울을 미워했던 마음들이 사르르 녹았어요. 제자들이 바울에게 말했어요. 이제 함께 복음을 전해요. 그래요. 바울이 말했어요. 함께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하니 참 든든하네요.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먼 나라까지 가서 힘차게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함께 복음을 전하니 무섭지 않았어요. 바울과 바나바, 제자들은 서로 도와주며 더 멀리, 더 멀리 씩씩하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함께 복음을 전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함께 복음을 전해요. 우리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함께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전할 때 우리 서로 더 용기를 낼 수 있어요. 전도사님을 따라 한번 말해볼까요? 함께 복음을 전해요. 그래요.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바나바는 바울이 제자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제자들과 함께 힘차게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에게도 함께 복음을 전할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해요. 코로나로 인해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제 곧 만나 예배드리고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용기 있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칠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충무교회 유치부 친구들 10시 30분에 줌에서 만나요. 안녕.